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향가, 어, 충담사의 안민가라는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가라는 갈래에 대해서 아시나요? 어, 향가. 신라시대 때 바로 향찰로 표기된 어, 작품을 우리가 향가라고 부르죠. 어, 특징이 있다면은 이 향가는 삼국유사에 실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야기책이죠. 삼국유사는 바로 이야기, 배경, 설화가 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향가. 우리가 수능 특강에는 향가가 딱 두 작품이 실려 있더라고요. 자, 향가는 우리가 사구체 향가, 팔구체 향가, 십구체 향가 요렇게 세 종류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이 안민가 말고 어, 하나 더 실려있는 작품이 헌화가라고, 헌화가라고 사구체 향가가 뒤에 실려 있습니다. 수능 특강에. 어, 그런데 사구체 향가는 네 줄짜리 굉장히 짧은 노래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수능이나 모평에서 기출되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시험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바로 요 십구체 향가가 나올 가능성이 그나마, 그나마 있습니다. 자, 십구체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쵸. 열 줄 정도는 돼야 <laughs> 시험 문제를 낼 게 있겠죠. 그죠? 자, 이 십구체 향가는요, 이 충담사의 안민가, 그리고 공부해야 되는 작품 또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제막매가라는 작품이 있어요. 막매. 바로 죽은 누이를 그리워하는 노래입니다. 제막매가라는 노래가 있고요. 자, 이 충담사가 지은 노래가 하나 더 있어요. 찬 기파랑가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기파랑이라는 랑, 뭐일 것 같아요? 바로 신라시대 때 우리 또 이게 잘생긴 그런 <laughs> 어, 남자들 떠올리면은 화랑의 무리들 있죠? 어, 그 중에 기파랑이라는 화랑이 굉장히 존경받는 인물이었나 봐요. 이 기파랑의 죽음을 어, 찬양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막매가, 찬 기파랑가, 어, 요 정도는 향가에서 공부한다라고 하면은 어, 요 두 작품이 가장 가장 포인트가 되는 작품이고요. 수능에는 어, 제막매가가 한번 어, 기출이 된 적이 있습니다. 제막매가가 기출이 된 적이 있고요. 나머지는 사실 출제는 아직 되지 않았어요. 어, 될 확률도 사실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어, 고전시가에서는 시조랑, 그죠? 연시조, 가사, 어, 요 파트에서 어, 그 수능에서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음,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십구체 향가는 크게 우리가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해석할 수 있어요. 사구, 사구, 마지막 이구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여기 밑에도 이렇게 네 줄씩, 네 줄씩, 그리고 마지막 두 줄 이렇게 잘라서 내용을 어, 분석을 하려고 해요. 마지막 이 이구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십구체 향가에서 마지막 이구를 우리가 낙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낙구. 낙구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마지막 낙구 부분에 주제의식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향가라는 갈래는 뭐 그렇게 크게 뭐 어려운 갈래는 아니어서요. 그리고 요즘에는 다 이렇게 현대어로 풀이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이 향가를 이게 향찰로 쓰인 거거든요. 향찰로 쓰인 것을 중세어로 이렇게 해독해 놓은 걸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다 현대어로 이렇게 풀이를 주더라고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안민가, 충담사가 지은 안민가 무슨 뜻이겠어요? 바로 백성을 편안하게 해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얘기입니다. 어, 백성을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안녕한 삶을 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어, 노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노래도 사실은 배경 설화가 있습니다. 배경 설화가 있는데 신라시대 때 경덕왕이라는 사람이 이 시기가 굉장히 국가적으로 뭐 안 좋았었나 봐요. 위기가 잦았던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 노래로서 이런 위기 상황을 그 좀 타개하기 위해서 이 충담사라는 유명한 승려가 있었어요. 이 승려를 불러서 노래를 짓게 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이 사람은 승려인데, 승려란 말이에요. 충담사, 중이란 말이에요. 중인데 이 노래는 굉장히 어때요? 유교적이고, 음, 어디다 쓰죠? 이 안민가라는 노래는요. 여기다 써볼게요. 굉장히 유교적이고 교훈적인 성향이 강한 노래입니다. 백성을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살게 해줄 것인가에 대한 노래잖아요. 굉장히 어, 교훈적인 그리고 유교적인 음, 승려가 지었다라고 보기 조금 그죠? <laughs> 자, 좀 특이한 노래입니다. 자, 보실게요. 자, 요렇게 네 줄 끊어서 보시는 겁니다. 자, 내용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임금은 아버지요, 신하는 어머니래요. 사랑을 주는, 무한정 사랑을 주는 어머니요. 자, 백성은 어린아이라고 하신다면, 다면 백성이 그때 이제 사랑을 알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네요. 자, 여기 네 줄 딱 읽었는데 체크해야 되는 거 뭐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표현상의 특징, 표현법 뭐 사용된 것 같아요? 임금은 아버지, 신하는 어머니, 백성은 어린아이. 뭐예요?
은유죠, 은유. 쉽게 얘기하면은 비유적 표현이 사용됐다. 비유적 표현이 사용됐다라고 보시고요. 자, 이게 쭉 전체 그 노래를 이끌어가는 어떤 유추의 사고방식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유추. 유추 들어보셨죠? 유추도 어, 비유의 일종입니다. 근데 이제 좀 비슷한 속성을 가지고 이 하나의 대상을 다른 대상에 이렇게 미루어 추측하는 이 약간 추리적 사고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유추라고 하거든요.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비유를 사용해서 임금은 아버지의 역할을 해야 하고 신하는 어머니의 역할을 해야 된다. 그 역할이 뭐예요? 사랑을 주는 거죠. 백성은 어린 아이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한다면, 한다면 가정법도 사용되어 있죠. 한다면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백성이 사랑을 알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법의 조건 그리고 그 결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가정법도 사용됐고요. 유추, 그죠? 비유적 표현 사용됐다라고 체크를 하셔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 구부터 사 구까지는 바로 군, 신, 민, 임금과 신하와 백성의 관계를 마치 아버지, 어머니, 어린아이, 가족의 이 개념으로 유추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유추해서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가족 간의 사랑을 주는 것처럼 백성에게 사랑을 주어야지만 백성이 그 사랑받음을 알 것이다. 자, 그 다음. 자, 계속 연결이 돼요. 자, 꾸물거리며 사는 물생. 이 물생. 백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쉽게. 백성들. 꾸물거리며 산다라고 표현했잖아요. 자기의 어떤 이 삶을 그냥 어떻게 어떻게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자, 이들을, 백성들을 먹여 다스려져. 누가요? 바로 임금이겠죠. 주체는 임금입니다. 임금이 꾸물꾸물거리면서 자기 어떤 운명에 순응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백성들을 잘 먹이고 다스려야지만, 그죠? 이 땅을 버리고 어디로 가리? 라고 한다면, 자, 가정법 계속 사용되네요. 그때 나라안이 유지될 것을 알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이 땅을 버리고 어디로 가리? 자, 이건 누가 하는 말이에요? 백성들이 하는 말이에요. 주체는 백성들입니다. 자, 백성들의 말을 뭐예요? 인용해 놓고 있죠? 인용.
너무 잘 먹이고 다스려주니까 이 나라가 너무 좋은 거야. 이해되시죠? 이 나라가 너무 좋으니까 내가 이 땅을 버리고 어디로 가겠느냐. 난 여기서 살래. 이 삶에 대한 이 만족감이 <laughs> 드러나는 거죠. 그죠? 이 땅을 버리고 내가 어디로 가겠느냐? 난 여기서 살겠다. 이렇게 백성들이 이야기해야지만 나라가 유지되는 것을 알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도 가정법 사용됐어요. 위에랑 똑같죠? 구성이. 어, 조건 얘기하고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해야지 바로 나라가 잘 돌아가는 것을 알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백성을 다스리는 방법은요, 바로 백성을 잘 먹이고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민본주의라고 하죠. 유교에서 백성이 이 나라의 근본입니다. 그죠? 백성을 잘 통치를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요 두 구가 뭐예요? 앞에서 얘기한 낙구예요. 낙구. 마지막 두 구를 향, 향가에서 낙구라고 하는데요. 자, 낙구의 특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감탄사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낙구의 첫머리는 감탄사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뭐 이런 경우 이제 감탄사 딱 아, 아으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마무리 짓겠다, 시를 마무리 짓겠다라는 어떤 표지도 주면서 이 정서를 아, 어, 집약하는 이 감탄이죠. 그죠? 감탄하는 어떤 정서를 집약하는 그런 특징도 있고요. 자, 임금답게, 신하답게, 백성답게 한다면 여기도 가정법 사용됐네. 가정법 조건에 해당이 되죠? 바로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의 책무, 그죠? 내가 백성이면 백성답게, 신하면 신하답게, 임금이면 임금답게 각자 맡은 본분에 충실한다면 이란 얘기예요. 자, 요 얘기는요. 선생님이 밑에다가 써놨는데 유교에서 이야기하는 정명사상과 연결이 됩니다. 자기의 이름, 직분, 직책에 맞게 어, 행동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명사상이 드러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해야지만 나라가 태평할 것이다 라고 어, 결과 나와 있죠. 그리고 이 노래는 이 노래의 궁극적인 어떤 지향점은 나라의 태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노래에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
바로 태평성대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태평성대. 자, 그래서 주제, 전체적인 주제입니다. 안민가잖아요. 안민가. 바로 백성의 안녕. 안녕이라는 게 뭐예요? 편안하게 지내는 거. 우리 안녕하세요 할 때 그 안녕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죠? 그리고 나라의 태평성대를 염원하는 그런 노래가 바로 안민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노래 크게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게 수능 특강에서 뒤에 용비어천가랑 같이 연결해서 나왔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문제로 뭘 냈냐면은 바로 이 유추에 대해서 문제를 어, 제시를 했어요. 바로 유추라는 게 두 대상 간의 유사성에 기초하여 어떤 속성을 추측하는 겁니다. 미루어 추측하는 이 비유적 표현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비유법이라고는 얘기해도 유추법이라고는 조금 얘기를 안 하죠. 어, 유추법이라고 얘기하다, 얘기하기보다는 유추는 어떤 사고의 어떤 논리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임금, 신하, 백성, 군, 신, 민의 관계가 바로 가족 관계와 비슷하다. 요렇게 어, 가정을 하고, 그죠? 앞부분에서 설정을 하고 시작한 노래가 안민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래 어렵지 않죠? 그죠? 어, 향가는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안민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어떤 유교적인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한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어, 해석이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어, 어렵지 않은 노래에 해당이 되고요. 여러분들 향가를 조금 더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어, 제막메가, 제막메가 요거 문학교과서에도 굉장히 많이 실려 있어요. 제막메가 꼭 공부를 하시고요. 하나 더 공부하고 싶다? 찬 기파랑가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